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안녕하십니까. 3월 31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3월의 마지막 날 묵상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1절에서부터 42절까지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원래 날마다 솟는 샘물은 30절부터 시작하는데 제가 어제 30절까지 다뤘고요. 저는 31절부터 42절까지 함께 다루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의 어느 부분을 읽고 있는지에 대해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은 크게 나누어서 둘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더 세부적으로 나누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크게 나누었을 때 1장부터 12장 그리고 13장부터 21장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1부라고 할 수 있는 1장부터 12장의 내용은 또한 본론이 5장부터 12장이 본론이라 할 수 있는데 이 본론을 가만히 읽어보면 11장과 12장 예수님께서 부활이요 생명이시고 영광의 왕이시라는 것이 선포되는 부분을 향해서 계속 그 강도가 높아져요. 예수님은 결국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것을 강조하는 부분인 거죠. 특별히 11장 12장에 나사로가 부활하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게 결국은 요한복음의 가장 강력한 예수님의 이적인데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그 강도를 쌓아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와 오늘 함께 다루고 있는 이 예수님의 수전절 하누카 때 한 대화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아예 마침표를 찍듯이 요한이 주장하는 부분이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드러냈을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부하려고 하고 죽이려 하였지만 이 사실은 변할 수 없는 진리다. 이렇게 요한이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의심할 수도 없지만요. 초대교회 때만 해도 이 문제는 교회 내에서 가장 심각한 논쟁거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교리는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생겨난 거다. 325년 니케아 공의회 때 생겨난 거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그런 소리는 할 수가 없죠. 이미 1세기 때 기록된 이 요한복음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이 예수님의 영광을 직접 목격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이렇게 드러내셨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4세기 초반에서야 만들어진 교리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31절부터 33절까지 내용 보시면 신성모독 문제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은 이들도 다 인정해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비난할 수가 없어요. 38년 된 병자를 고치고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낫게 하고 이런 것이 안식일을 어겼다고 공격하기도 했지만 그 일 자체가 선한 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반대할 수가 없고 그걸 안식일에 행했다는 것 때문에 이 사람을 공격할 수가 없다는 것을 나름대로는 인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람이 자칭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는 없다. 이게 유대인의 마지막 보루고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결국 가장 중요한 이유다 이거죠. 근데 구약 성경에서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적이 있죠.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 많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행했고요. 또한 그 말하는 걸 보면 이게 하나님의 신하로서 행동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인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의 사자들은 대부분 그렇죠. 그냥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형태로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의 사자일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단순한 사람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즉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보기에는 예수님이 너무 평범하셨나 봐요. 여하튼 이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34절, 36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가 기록되어 있는데 어째서 이게 신성 모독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신성 모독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먼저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시편 82편 6절을 예수님께서 인용을 하시는 거죠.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신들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증거다라고 제시를 하신 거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하나님에 의해서 거룩하게 되셨고 세상에 보내지셨다라는 사실을 명백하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이건 기본적으로요, 사도의 개념을 이해하면 금방 해석이 되긴 합니다. 교통과 통신이 지금처럼 발달되지 않았던 시절에는 왕국이 있으면 왕의 전권을 위임받은 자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왕이 아닌데 왕에 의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은 이제부터 그 사람이 하는 말은 그냥 왕의 말이에요. 왕이 전권을 다 위임하고 그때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건 네가 알아서 해라. 네 판단이 곧 내 판단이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권한을 위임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러므로 이렇게 왕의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은 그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 곧 왕을 대접하는 것이 되어버려요. 그게 바로 사도거든요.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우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신 거예요. 보냄을 받았으니까 하나지. 또한 이것과 비슷한 개념이 구약 성경에 또 있죠. 선지자가 바로 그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말씀을 들을 수 없지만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선지자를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그것을 예로 드셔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구약의 선지자 수준은 분명히 아니십니다. 왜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잖아요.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건 결코 일반적인 선지자와 같은 분이 아닌 거죠. 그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특별한 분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37절에서부터 39절 보시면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못 믿어도 내가 하는 일은 믿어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참인지 거짓인지는요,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보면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거짓되다고 말할 수가 없었어요. 속임수다라고 말할 수도 없었어요. 그 눈을 뜨게 한 것, 38년 된 병자를 고친 것, 그것은 이적을 일으킨 거지 거짓으로 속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신다는 게 문제인 거죠. 즉 하나님과 예수님이 연합되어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유대인들로서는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으려고 한 거죠. 저자인 요한은요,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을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에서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사건이 아니라는 사실도 함께 주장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이미 성경에 예언된 것이고 그 율법과 예언의 완성으로서 오신 것은 맞습니다. 문제는 뭐냐? 유대인들이 그걸 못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요, 선지자 중에 선지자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받아들일 수가 없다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걸로 수전절에 있었던 이야기는 결국 끝나죠. 예수님이 모든 계시, 하나님의 사자와 선지자들의 완성체이시며 하나님 그분 자신이라는 사실을 요한복음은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유대인들은 못 받아들였을 뿐이에요. 40절에서부터 42절은요, 이 수전절 본문이 아니고 11장, 12장 내용을 이끌어내는 전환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세례 요한의 그 세례 베풀던 곳으로 돌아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장과 12장에 요한복음의 마지막 이적이자 가장 강력한 결론적 이적이 나타나요. 바로 나사로를 살리신 거죠. 나사로를 살리신 이적이야말로 저자인 요한이 가장 강력하게 제시하고 싶은 마지막 한 방이거든요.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잠깐 쉬어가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계속 요한이 해왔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런 일도 하시고 이런 일도 하시고 쭉 이야기 해왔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 독자들로 하여금 잠깐 멈추어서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돌이켜봐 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한 말은 모두 다 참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메시아시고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선지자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시다.
이것이 모두 다 참이다. 그리고 이후 4월부터 다루게 될 결정타가 나타납니다. 수전절은 빛의 축제였고 그리스도를 대망하는 절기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자 요한은 결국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참 그리스도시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으며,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참 그리스도를 모시는데 실패했다고 고발하고 있어요. 이게 결론이죠. 사실 저는 당시 유대인들이 그렇게 어리석어 보이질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셨다는 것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과연 그걸 못 믿었다고 그들이 어리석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오히려 내가 지금 이 사실을 믿고 있다는 것이 은혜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이걸 믿게 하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여기서 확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죄악과 죽음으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있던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이건 그야말로 어안이 벙벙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구약시대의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자 수준이 아니고 그 백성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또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러 오신 자기 백성들이라는 자들이 그 은혜를 모르고 부인하고 돌로 치려 하는 것까지 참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정말 이 빛의 축제였던 수전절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그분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 이것을 먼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적용할 것보다 이 복음의 기쁨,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그 기쁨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이 기쁨으로 세상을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복음의 기쁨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켜 주옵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정말 그 사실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놀라운 것인데 혹시라도 우리가 그것을 잊고 있지는 않았는지, 혹시라도 영적인 매너리즘에 빠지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샘솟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에 주님의 빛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 살아가는데 어떠한 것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는 그러한 은혜를 만끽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전염병의 소식과 여러 가지 경제난의 소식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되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자들, 우리 성도들이 먼저 그들에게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을 우리가 구원하는 데까지 이르는 그런 놀라운 능력까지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가능케 하실 것을 주여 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